이렇게 받아버리면은 공이 가다가 마지막에 바깥쪽으로 휘어가요. 그러니까는 왼손잡이가
이제 저희 생활체육인 시선과 또 코치님의 선수로서의 뭐 코치로서의 여기서 기다렸다가 이렇게 감으면 또 다시 이렇게 오니까 네.
그렇죠. 그렇죠. 일로 오니까는 여기서 이제 포핸드 준비를 맞드라이브를 해서 이제 승부를 봐야 되는 거죠.
안녕하세요, 승튜브 이승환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2021년 뭐 어떠한 영상들 좀 준비하고 있고 어떠한 영상들을 또 같이 만들어 나가면 좋을지 여러분들 의견도 좀 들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야, 오늘 배경이 되게 바뀌었죠? 지금 이곳은 예전에 코치님 영상, 레슨 영상에서도 나왔었던 제가 다니고 있는 엘림탁구클럽 내에 있는 로봇실인데요. 관장님께서 또 이제 배려를 해주시고 저희 엑시옴에서 또 이제 승튜브 영상 한번 잘 촬영해봐 이런 또 좋으신 의도로 직접 xiom 디자인팀에서 디자인도 해주시고 또 제작까지 해주셔가지고 또 제가 감사하게 이런 멋진 공간을 얻게 되었습니다. 이 스튜디오에 대해서 좀 자랑을 해보자면 정영식 선수 그리고 히고 칼데라노 선수, 저희가 알다시피 일단 한국을 대표하는 정영식 선수랑 브라질을 대표하는 또 히고 칼데라노 선수가 멋지게 또 들어가 있고, 오른쪽에 보시면 저희 고등학교 되게 유망주 선수로 많이 주목받고 있죠. 조대성 선수와 또 안재현 선수, 제가 얼마 전에 게임을 하기도 했던 안재현 선수도 이렇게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. 선수들 사진이 들어간다 해서 내심 제 얼굴도 하나 이렇게 조그맣게라도 박히나 조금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요. 아직 부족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열심히 탁구도 열심히 쳐서 실력도 늘리고 언젠가 또 제 얼굴 들어간 이런 멋진 선물을 받을 수 있도록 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자, 크게 본론으로 들어가 보자면 아마 2021년이라고 해서 크게 영상의 뭐 틀이라든지 방향성이 바뀔 것 같진 않아요. 왜냐면 제가 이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던 그런 의도도 그랬고 뭐 지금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이제 실력을 좀 늘리고 싶어서 제 영상, 게임 영상을 보려고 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레슨을 또 봐야지 실력도 더 늘 거라고 생각해서 그 다음에 레슨 영상을 올렸던 거였거든요. 기조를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들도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공을 할 것 같은데요. 추가적으로 더 나아가서 이번 연도에는 제가 예전에 훅서브 영상 올렸었던 승환이 시선 영상 있죠? 그거와 관련해서 생각보다 많은 여러분들의 관심을 저에게 보여주셨었고, 저 또한 제가 이제 7부부터 이제 생활체육 7부부터 해서 이제 3년이 좀 넘어가거든요. 그 과정에서 겪었던 궁금증이라든지 어려움을 다 다를 거예요, 사람마다. 하지만 또 제 나름에는 이렇게 또 풀어왔었고 이 내용 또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고 싶은 뭐 주제라든지 아니면 정말 이건 어디 가서 하기도 조금 정말 너무 기초적인 질문인데 라는 것들도 뭐 저한테 해주시면 제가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전에 이제 코치님과 Q&A 영상 올렸던 것처럼 저희가 이제 많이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기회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코치님과도 얘기를 해보고 있었는데 뭐 때가 되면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라이브로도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. 또 더 나아가서 특정 주제에 대해서 이제 저희 생활체육인 시선과 또 코치님의 선수로서의 뭐 코치로서의 이런 시선으로 또 이렇게 썰전을 한번 벌여보는 이런 컨텐츠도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또 영상으로 보는 탁구라고 해서 과거에 정말 좋았었던 영상들 있잖아요. 그런 게임 영상들을 가지고 좀 해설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는 그런 코치님께서 준비하고 계신 영상도 준비되어 있고요. 코로나가 조금 완화돼서 거리두기도 어느 정도 제한이 풀리고 뭐 백신 접종이라든지 그렇게 조금 마음 놓고 돌아다닐 수 있을 때가 되면 또 다양한 전국적으로 탁구장도 한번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운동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마련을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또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앞으로 2021년에 어떠한 영상들을 좀 준비해보고 또 어떻게 여러분들과 좀 소통하면 좋을지 저희 생각과 코치님의 생각 같이 저희 함께 고민했던 것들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하게 되었고요. 정말 이렇게 멋진 또 공간을 이렇게 많이 도와주신 분들 덕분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게 좀 제공을 해드릴 수 있게 되었으니 저 또한 책임감을 가지고 또 더 재밌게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즐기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건강 조심하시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